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9월 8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왕교과 새벽기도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내파교회를 섬기는 정선옥이라고 합니다. 그럼 기도드리고 오늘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오늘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안식을, 그 쉼을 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쉬는 쉼이 참된 쉼이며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소생시킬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진 안식임을 아오니 아버지여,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신 그 안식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강하게 붙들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의 침례가 필요하오니 아버지여, 날마다 부어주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간구하게 하시고 또 받아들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에 응답하는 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우리가 제21과 더 많은 것을 갈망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소제의 제목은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입니다. 우리는 일요일 소지를 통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모형을 통해서 하늘 가나안을 향하여 가고 있는 우리들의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안식을 누릴 수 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소지에서는 우리에게 제공해 주신 구원과 쉼은 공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결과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구약의 의식과 희생 제도를 통하여 알려주셨다라는 사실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소지에서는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함으로 영원한 안식의 장소인 하늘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참된 안식에 들어가기 위하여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기로 오늘 결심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이야기로 시작하고자 합니다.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학생이 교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교수님, 사람이 죽는 준비를 하는 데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그거야 몇 분이면 되지 라고 교수님께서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이 다시 질문하기를, 교수님, 그러면 하늘 가는 준비를 하는 데는 얼마나 걸립니까? 라고 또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것도 몇 분이면 되네. 예수님 곁에 십자가에 달렸던 강도는 잠깐 예수님 믿고도 구원받지 않았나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젊은이들은 너무나 밝은 얼굴을 하면서 그렇다면 괜찮겠군요 하고 고개를 끄덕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즐기다가 마지막에 가서 예수님을 믿으렵니다. 그리고는 자리를 뜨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교수님이 그 학생을 불러서 앉히면서 말했습니다. 이 사람아, 내가 한마디만 묻겠네. 자네가 언제 죽을지 알고 있는가? 그러자 그 학생이 한참을 고민하다가 모르지요 그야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교수님께서 이 학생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바로 그것이 문제일세 라고 대답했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 죽을지 몰라도 오늘 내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 이 학생이 말하고 생각했던 그 즐기는 삶보다는 훨씬 더 즐거운 삶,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100% 아니 200% 확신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저의 생각이 아니라 너무나 지극히 성경적인 약속입니다. 분명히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신 안식에 들어간다라고 하였습니다. 그 안식은 하늘 가나안도 되지만 이 땅에 누릴 수 있는 참된 안식, 영적인 안식도 여기에 포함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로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4절에서 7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의 불성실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고자 했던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4장 7절 끝부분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냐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고 권면하였습니다. 너희들의 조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성실함으로 말미암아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였지만 초대교회에 살고 있는 너희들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오늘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경 속 나타난 많은 믿음의 노독들이, 성경에 나타난 인물들이 그들이 불성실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했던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우리는 성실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안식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시편 95편 8절에서 11절은 이스라엘의 광야 경험과 하나님의 안식을 연결하면서 믿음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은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출애굽 1세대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함으로 실제적인 장소의 안식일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고 광야 생활 속에서 누릴 수 있었던 하나님의 허락하신 평안의 안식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에 도리어 자신의 삶에 대한 불평과 불만, 그리고 지도자 모세와 아론에 대한 원망과 불만이 가득 찬 불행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 이유가 그들은 노골적인 불순종을 통해서 그들의 믿음 없음을 드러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오늘 너희가 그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오는 초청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초청은 출애굽 시대에만 유효한 것은 아닙니다. 이 초청은 사사시대와 왕정시대인 다윗 시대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오는 초청을 받으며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고 그 안에 들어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 초청은 오늘날 2021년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성경에는 많은 세대들이 하나님의 초청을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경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초청을 받아들임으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갔습니다. 저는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의 안식을 누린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현실은 암담하고 참혹하여 어찌하여 어찌하여를 난무하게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현실이었지만 하박국 선지자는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우리의 양이 없어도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소출이 없어도 나는 오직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주고자 하였던 그 안식에 들어갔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행복과 기쁨을 누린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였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다면 절대로 불가능한 기쁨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런 안식을 이 땅에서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초청에 요나 선지자처럼 마음이 완고하여 도망가고 분내어 화내며 죽기를 구하는 모습을 하면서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한 불행한 삶을 살기보다는 하박국 선지자처럼 마음이 완고하게 하지 않고 오히려 부드럽게 하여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평안을 하나님께서 제공하시는 그 안식에 들어가 그 안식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땅에서 행복한 삶을 살기를 누구보다 바라고 원하십니다. 그 행복이라는 개념은 지극히 인간적이고 이기적인 죄악적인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커다란 힘을 가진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고 언제나 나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실 분이라는 확신을 갖는 그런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오는 평안이요 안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로서 이 안식을 누리기를 원하여 초청하고 우리가 그 안식에 들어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언제 들어가야 합니까? 바로 오늘입니다. 157페이지에 있는 영감의 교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중요성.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의 의무를 이행하고 오늘의 시련을 감내하도록 요구하신다. 우리는 오늘 말과 행동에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 우리는 삶 믿음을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원수를 정복해야 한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찾고 그분이 없이는 안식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결심해야 한다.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날인 것처럼 깨어있고 활동하고 기도해야 한다. 바로 오늘입니다. 바울은 이 오늘이라는 단어를 반복적으로 사용하면서 안식이라는 맥락에서 오늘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거듭거듭 반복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조상들처럼 그리고 과거의 나의 모습처럼 실수를 반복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에 들어가라는 호소에 오늘 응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호소에 마음이 완고하게 하지 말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해 주시는 참된 안식에 들어가서 우리는 그 어느 누구보다도 행복하고 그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교과를 마치고자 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오늘이라는 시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마음 가운데 성령님을 통해 말씀하실 때 미루지 않고 즉각적으로 응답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호소에 영적 예민함을 가지고 매 순간순간 순종하고 반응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로 성령 하나님의 체험으로 말미암아, 임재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듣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겠사오니 아버지여, 우리의 부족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성령의 체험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그러한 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이 참으로 어수선한 이때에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하늘을 향하여 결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하늘의 평화를 누리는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